오늘부터 그 본문에 들어가는데, 이 괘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육십사 괘와 처음에 괘명. 괘명은 이 총체를 딱 포섭하는 말이에요. 이 적괘를 건이라고 했을 때는 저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걸 다른 많은 말들이 있는데 저걸 왜 건이라고 했을까? 이런 괘명에 관한 이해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괘명. 그리고 이제 이 괘, 괘를 딱 보면은 두 가지 관점에서 늘 보시는 연습을 하면 돼요. 뭐냐? 첫 번째, 전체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특징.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딱 봤을 때, 야, 저 사람 짱구구나. 머리가 아주 이게 크네. 예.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 그런 특징이 있듯이 괘도 전체적으로 읽혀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괘는 하나도 끊어진 게 없이 이렇게 전일하게 이렇게 그냥 순전하게 이루어져 있구나. 어떤 이런 특징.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지금 선은 없지만 내외괘를 나눠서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상하 내외괘를. 그래서 우리가 상하다 내외라는 말은, 상하라는 것은 위아래고 내외라는 것은 이 평면 개념인데 저걸 가지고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안, 안이다 그럼 저기는 밖이고, 이게 아래다 그럼 저기는 위고, 이게 먼저다 그럼 저건 나중이고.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선후관계, 선천후천을 따질 때는 내괘가 선이고 외괘가 후고, 내외관계를 따질 때는 내괘가 안이고 외괘가 밖이고, 어. 상하관계를 따질 때는 이 요게 하괘고 저게 상괘다. 그래서, 그래서 명칭이 많이 쓰이는 명칭이 내괘, 외괘, 상괘, 하괘가 가장 많이 쓰여요. 그래서 내괘, 외괘, 상괘, 하괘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 괘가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딱 그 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괘가 저렇게 임시적으로 그려놨지만 저 괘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도. 저건 뭐 어떻게 이해하시면 돼요? 사진. 지금 제가 강의하는 걸 누군가 사진을 딱 지금 사진 찍히잖아요. 그러면 사진 속에 저는 정태적으로 가만히 있지만은 그건 허상이고 정태적인 건 그냥 상이고, 실제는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 건괘도 그냥 가상에서 이렇게 가설해서 그냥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걸로 해놨지만 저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 끊임없이 저거는 변화하고 변동하고 있다. 그래서 그걸 딱 그 이렇게 이제 찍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괘를 읽을 때 원래는 물상을 먼저 읽는 거예요. 물상. 물상이라는 건 천지, 뢰풍, 수화, 산택이 물상이에요. 자연 물상. 하늘, 땅, 물, 불, 우레, 바람, 또 산, 뭐 이게 물상인데 그 물상을 먼저 찍어주고, 예를 들어 천, 천 찍어주고, 그리고 그 두 물상이 모여서 어떤 괘를 이루었느냐, 건괘를 이루었다. 그래서 원래는 천, 천, 건이에요, 원래. 그런데 이렇게 같은 동일한 팔괘가 중첩되어 있는 괘는 괘명이 동일하기 때문에 물상이 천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거듭중자를 써서 읽는 거예요, 우리가. 중천건. 근데 이제 다른 이름, 예를 들어 건위천 이렇게도 부르는데 그거는 잘못된 명칭이에요. 왜 잘못되어 있는 거냐? 그거는 유래가 어떻게 되냐. 설괘전에 건괘의 상을 공자가 말씀하여요. 건은 위천, 위연, 위군, 위복, 위안, 위빙, 위대저, 위양마, 노마, 청마, 이방마, 이목과라가 쫙 물상. 건괘가 통용될 수 있는 자연의 물상이 뭐냐? 건은 하늘이다. 건은 둥글다. 건은 옥이다. 건은 임금이다. 건은 애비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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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제 존재하는 물성과 소통할 수 있는 걸 쫙 읊는데 맨 앞대가리에 뭐라고 했냐? 건은 위천이다 했거든요. 그걸 따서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근데 그건 잘못 붙인 거예요. 왜? 모든 육십사 괘의 괘명의 이름은 따로 있는 거예요. 건 이렇게. 건 있고 다만 그 건괘를 이루는데 뭐 무슨 괘와 무슨 괘가 만나서 건괘를 이루었느냐. 이, 이게 괘명 붙이기의 공식이에요. 모든 괘는 그렇게 돼 있어요. 수, 레, 둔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것도 천, 천, 건 해야 맞는 거지. 그런데 다만 중첩이 되기 때문에 천천건이라 하지 않고 중천건이라 한다. 이렇게 이제 맨 처음에 주역을 펼치니까 저 괘가 나왔네요. 중천건괘가 나왔어요. 하늘건자. 그래서 쭉 괘 모양을 보니까 다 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순전한 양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우주가 천지가 이 개벽될 때에 맨 처음에 하늘이 먼저 열렸다 이런 얘기예요. 태극에서 천지가 딱 열리는데 하늘이 먼저고 그 다음에 땅인데, 그래서 맨 처음에 건괘를 놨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딱 그 이걸 보는데 어디서 어떻게 보느냐, 위에서 아래로 흐르냐, 아래에서 위로 흐르냐. 이거는 주역이라는 거는 근본을 중시하는 학문이에요. 근본이라는 건 뿌리죠. 뿌리라는 거는 아래에 있는 거예요. 아래. 그래서 이 집 질 때 아래 일 층부터 짓듯이 괘효를 이렇게 이제 건축을 하는데, 축조를 하는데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건괘를 볼 때 괘 전체를 딱 보라고 했죠. 전체의 특징이 무언가 보니까 다 구죠.
다 구요, 구. 구가 아닌 게 없어. 다 구로 돼 있다. 아, 그러면 건괘는 다 구로 돼 있구나. 뭐 구라는 게 뭐 양이라는 거죠. 예. 건괘는 다 모두가 양으로 돼 있구나. 그런 특징이 하나가 딱 잡혀요. 그런데 건괘를 딱 보니까 이제 이 괘사, 저걸 괘사라고 그래요. 이 괘를 보고 이 괘의 대의를 가장 함축적으로 적절하게 딱 쓴 게 괘사인데 저 네 글자예요. 저 네 글자의 풀이도 원형이정인데, 원형이정이 제가 이제 전제를 다뤘죠. 공자의 십이 개 의거에서 이 경문에 우리가 공부를 먼저 한번 해보자. 그러면 공자가 뒤에 나올 전에서 저 원형이정을 어떻게 풀었느냐? 이게 끊어서 풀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어서도 풀었어요. 공자가 십이 극을 훑어보면 원형이정에 대한 풀이를 이 두 가지를 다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에 대한 의미도 두셨고, 그리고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런 의미 이런 의미도 두셨다. 그러니까 그거에 의거했기 때문에 후대 송대 대표적인 학자인 주자와 정자가 하나씩 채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정자는 공자의 그 역전의 그 전통을 계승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딱딱딱 원의 의미, 형의 의미, 이의 의미, 정의 의미 이렇게 푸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통 이렇게 풀어요. 대 또는 선. 대라, 또 이 대라는 건 뭐냐면 크다는 거죠. 어떤 크다. 그리고 선, 착하다. 이렇게 풀어요. 이게 원이라는 건 선지장애하요. 저 뒤에 보면 원이 왜 착하냐? 선이, 주역에서 선의 의미는 뭐냐? 계승하는 거예요. 계승하는 거. 계승. 잇는다 이런 얘기예요. 잇는다. 그 이어지는 것이 우주 하늘을 보니까요. 하늘이 왜 착하냐면은 사실을 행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끈 단절을 하지 않고 그 사실의 실타래를 계속 이어줘. 근데 그 이어주는 착한 걸 어디서 볼 수 있냐? 아무것도 없는 이제 이 황량한 겨울철 꽁꽁 얼어붙어가지고 다 끊어졌다고 생각됐는데 봄이 되면 다시 탁 새싹이 나오거든요. 고개 착하다 이런 얘기. 고개. 고개 원이에요. 고개. 으뜸. 그게 시작이에요. 그게, 그게 봄이고.
그래서 그게 봄이고 그게 시작이고 그게 착하더라. 그래서 원의 의미를 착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착하다. 근데 그 착한 속에는 하늘이 크죠. 하늘이 제일 크지. 그 하늘을 온팡 다 담고 있다 이런 얘기야, 원은. 그 조그맣지만 그, 그 싹이지만 그 속에는 위대한 하늘을 온팡 다 담고 있다. 이게 원은 대야요 선야요 후대 이제 이렇게 풀이를 하는 거예요. 그럼 형은 뭐냐? 형은 이거는 뭐냐? 그러면 그렇게 해서 나왔으면은 통해 나가야지. 유통이 돼야지. 유통이. 예. 그냥 고자리 그 새싹 고자리 있으면 그게 뭐예요, 그게? 그게 이제 다 해가지고 무럭무럭 자라나고 이제 외부와 교섭돼서 숨도 쉬고 이제 이런 생명 활동도 하고 하면서 그, 그런 어떤 그, 이 유통, 생명의 유통 과정. 그게 이제 여름으로 보는 거예요. 소통, 외부의 소통. 이게 이제 형통. 그 만사 형통이라는 거는 갇힌 세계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갇힌 세계에서 형통할 수가 없어요. 열린 세계에서 가능한 이야기예요. 형통이라는 거는 통한다는 뜻이에요. 소통한다는 뜻이에요. 이 천상의 그 신명과도 소통하고 사람들과도 소통하고 이 소통이 잘 되는 게 형통하는 거고, 가는 곳마다 막히고 신명하고도 막히고 이런 건 만사불통이고, 그게 뭐냐? 여름이에요, 여름에. 그래서 여름이 가장 활발하게 이제 막 생명, 그 생명력이 이제 유통을 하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은 결실, 이제 결실을 수확하는 거예요, 이게. 그게 이로움이죠. 뭐가 있어야지. 실질적으로 이로움이 있어야죠. 결실을, 그게 이제 보는 계절이다. 그리고 정이라는 게 이게 겨울철이 딱 되니까는 요게 묻혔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어지는 게 데이터가 옛날에 그 수많은 세월의 그 인자, 유전 인자를 포함한 이 데이터가요, 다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씨앗 속에. 그러니 얼마나 그게 견고하게 자기를 지키겠어요, 겨울이라는 게. 견고하게 자기를 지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안 여는 거예요. 열면 죽지, 겨울에 열면. 그러니까 겨울이라는 덕은 뭐냐? 죽으나 사나 견고함, 정고함. 굳게 딱 자기를 지키는 게 겨울의 매력이에요. 그게 자기의 생명선이고, 겨울이 여름 따라가려고 여름 노릇 하려면 죽는 거예요, 그게. 그 활짝 다 열어놓고 소통한답시고 형통한답시고 다 열어봐봐. <laughs> 어, 죽는 거지. 겨울에 이 세상에 형통한다고 나와 얼어 죽지. 그런데 그 지니고 있는 그 생명력이 뭐 어떻게 사특하게 훼손이 됐냐? 아니에요. 그대로 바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으로 경문에서의 주역에서의 이 정자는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하나는 바르다. 바르다. 다 그대로를 다 지니고 있다. 또 하나는 견고하다. 견고하다는 거는 뭔가 딱 자기를 지키고 있는 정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고집. 딱 굳게 지키고 있다. 그 양면의 의미를 다 지니고 있는 글자가 이 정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자가 이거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 예, 시작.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또 다 이제 막 만물이 형통해 나가고, 이거는 와, 이루는 단계고 또 완성하는 단계다 해서 내내 내내 고인들의 원형이정의 풀이는 이 네 글자에 기반한 풀이는 암시적으로 암묵적으로 뭐가 깔려 있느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깔려 있는 거예요. 사실. 왜? 천시. 우리가 천 하면 시고 지 하면 리 아니에요, 옛날부터. 그래서 하늘 하면은 어쨌든 간에 시이기 때문에 춘하추동의 사시가 이렇게 이제 다 흘러간다. 그게 이제 원형이정이다. 그래서 그 도리를, 하늘의 그 도리를 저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 그런데 이제 그 또 하나의 관점은 그 속에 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 풀면 이거 갖다 그냥 붙이면 원은 대하라, 형은 통하라, 대통이네. 대통한다. 그런데 이 의미는 뭐냐? 이 책을 어떻게 보느냐? 이거 이 책을, 주역책을. 그래서 주자라는 학자가 왜 지금까지 주역에 대해서 유명해졌느냐? 딱 역할은 하나예요. 그 양반의 지대한 역할은 많지만 딱 하나 뭐냐? 이 책의 활용적인 성격을 점서라고 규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주자가 주역이라는 책의 근본적인 의미 취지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해서 진 책이 주역본이에요. 아, 그래서 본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볼 때 주역의 본, 본질적인 의미는 점이다. 뭔 소리 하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점을 쳐서 건괘를 얻었다. 그러면 점이라는 건 첫 번째, 두, 점은 구조가 둘로 돼 있어요. 첫 번째, 지금 규정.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 이게, 이게 점의 구조예요. 모든 점은. 그러면 어떠냐? 상태, 규정, 대형. 아, 크게 형통이야. 그러면 어쩌라고? 해법이 이정. 그러면 너는 뭐가 가장 이롭냐? 정. 정고함을 지키는 게 너한테는 가장 중요한 급선무고 앞으로 네가 해야 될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관점으로 주역을 보라고 강조한 사람이 학자가 누구냐? 주자예요, 주자. 그래서 지금까지 주자가 그동안에 그, 그 이전에 역학 뭐 해설하고 한 사람이 많이 있는데 주자가 딱 치고 나와서 일관되게 뭔 소리 하냐. 주역의 본 뜻은 점이다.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점서로 해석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괘를 읽을 때 건은 원코, 형코, 이코, 정하니라 이렇게 읽어도 되는 거고, 건은 원형코, 이정하니라 이렇게 읽어도 되는 거예요. 독법이 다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꼭 원형코, 이정만 점이냐? 아니에요. 원코, 형코, 이코, 정코도 점이에요. 잘 새겨서 활용을 하면 저 네 글자가 다 점사가 되고 원형, 이정도 다 천리가 되는 거예요.